혈액 속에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등이 증가한 상태를 말하는 고지혈증은 누구에게나 생길 수 있는 질환입니다. 혈관벽에 콜레스테롤이 쌓여 동맥경화증을 비롯한 수많은 합병증을 유발하는 고지혈증. 어떻게 예방하고 치료해야 할까요? 고지혈증은 간에서 콜레스테롤이 잘 제거되지 않는 유전적 요인이나 비만에 의해 생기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포화지방과 동물성 지방의 지나친 섭취, 과도한 음주로 인해 생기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외에도 당뇨나 운동 부족 등의 원인에 의해서도 고지혈증이 생길 수 있는데요. 나이가 들수록 콜레스테롤 수치는 높아지는 경향이 있고, 특히 여성은 폐경기 이후 콜레스테롤 수치가 증가하기도 합니다.
아쉽게도 고지혈증 자체는 아무런 증상이 없다는 것이 문제가 되겠습니다. 만일 고지혈증을 발견하지 않으신 상태로 계속 오래 방치를 하신다면 더 소중한 장기인 뇌라든지 심장, 말초혈관에 동맥경화가 생기게 되고 혈액순환이 안 됐을 때 뇌졸중, 협심증, 말초혈관 질환이 생기는 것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반드시 고지혈증이 있으신지 없으신지를 정확히 혈액검사로 따져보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고지혈증 진단은 혈액검사로 이루어지는데요. 혈액검사 결과 총 콜레스테롤 200mg/dL 이상, LDL 콜레스테롤 130 이상, 중성지방 150 이상인 경우 고지혈증으로 진단합니다. LDL 콜레스테롤은 저밀도 지단백 콜레스테롤로 동맥경화를 유발하는 나쁜 콜레스테롤입니다. 반면 HDL 콜레스테롤은 고밀도 지단백 콜레스테롤로 혈관 벽에 쌓인 콜레스테롤을 청소하는 효과가 있어 좋은 콜레스테롤로 일컬어지는데요. 이 둘을 합친 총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게 나오더라도 그중 HDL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 경우도 있기 때문에 각각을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유전적인 원인이 아니라면 고지혈증은 식사 조절과 적절한 운동 등으로 예방이 가능합니다. 과체중 상태라면 점진적으로 체중을 줄여나가야 하고 섭취하는 지방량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무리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과 금연, 금주 등 건강한 생활 습관이 고지혈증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약물 없이도 생활습관의 개선을 통해서 상당 부분 고지혈증을 해결할 수 있으십니다. 하지만 불행하게도 심장질환이나 뇌졸중을 이미 경험하신다든지 당뇨나 고혈압이 있으신 경우에는 그 약물 치료를 같이 해주셔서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을 좀 더 잘 조절하시는 것이 앞으로 그런 심장병이나 뇌졸중을 막으시는 데 더 도움이 되겠습니다.
건강한 식습관과 생활습관으로 예방과 치료가 가능한 고지혈증. 무서운 합병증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우리의 관심과 노력이 필요하겠습니다.